네, 안녕하세요. 차기남의 환경안전관리자입니다. 엊그제 일산 킨텍스에서 하는 국제안전보건 박람회 전시회에 오후에 다녀왔습니다. 다녀왔고 또 운이 좋게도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을 현장에서 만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짧은 시간이었지만 또 의미 있는 이야기들을 나누고 또 원래 이제 커피를 사드린다 그랬는데 그 안에 보니까 이제 예전에 코엑스 때는 그 안에 커피를 파는 부스가 따로 있었는데 뭐 코로나 시국이다 보니까 그런 게 없고 이제 자판기가 있어서 자판기에서 그냥 원하시는 대로 마음대로 <laughs> 고르라고 해서 어쨌든 음료를 하나 사드렸고, 그 다음에 되게 멀리서 오셨어요. 보니까 이제 울진에서 오셨는데 뭐 전날 이제 수도권 지역에 이제 지인 집에서 이제 자고 그 이제 일산으로 오신 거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그 구직자, 그러니까 뭐 일을 하시다가 그만두시고 현재 그만둔 상태이고 지금 이제 취업을 다시 한번 준비하고 있는 상태인데 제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된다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되게 저도 뭐 감사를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사실 제가 올리는 영상들이 좀 저는 실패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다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시기에 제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도 사실 실패를 여러 가지 <laughs> 실패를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이제 저와 같은 실수나 실패를 하지 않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성공 혹은 실적으로 나아가는, 다가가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잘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다른 사람이 실패하고 실수한 것들을 그런 전철을 밟지 않는 것도 중요한 어떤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성공한 얘기도 있지만 실패한 얘기들도 해서 여러분들이 좀 타산지석을 삼을 수 있으면 어떨까라는 마음으로 이야기들을 또 하고 또 여러분들이 이제 참고하시기를 좀 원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어쨌든 너무 반가웠고, 그 다음에 우리가 굉장히 원래는 멀리 떨어져 있지만 이 유튜브를 통해서, 영상을 통해서 하나의 공감대, 안전보건이라는 공감대를 형성하고, 그 다음에 실제로 이런 어떤 좀 전국 단위 행사가 있을 때 거기서 또 우연치 않게 만나는 이런 세상이 되게 저는 정말 작은 세상이다. 우리가 크지만 굉장히 작은 세상에 살고 있구나 라는 생각도 한편으로는 들었습니다. 예, 너무 반가웠고, 그 다음에 앞으로도 영상 시청을 잘 해주시기를 또 부탁을 드리고, 저도 더 좋은 내용으로 더 좀 여러분들께 실제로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내용들을 좀 영상에 담을 수 있도록 많이 노력을 하겠습니다. 제가 그 박람회 가서 본 여러 가지 제품들 중에 몇 가지 이제 눈에 띈 것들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어쨌든 제가 근무하는 회사의 어떤 환경과 연관이 되는, 연결이 되는 제품들을 저는 좀 포커스해서 보려고 했고, 그래서 이제 봤던 게 그 아라미드 재질의 팔토시 한 여기 정도까지 오는 팔토시가 있었는데, 색깔도 조금 쥐색, 뭐 검은색과 회색이 막 섞여 있는 약간 그런 계열의 색이어서 때도 좀 덜 탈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기존에 내열 토시들이 많이 있죠. 케블러 재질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알루미늄 이런 뭐 여러 가지 재질들이 있는데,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작업성이 잘 안 나온다는 거예요. 두껍고 그 다음에 되게 사이즈도 너무 크고 작업성이 잘 안 나와요. 우리 직원들은 근무를 할 때 이제 이렇게 막 손으로 조금 세밀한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 세밀한 작업을 할 때에 주변이 약간 뜨거운 거예요. 주변이 뜨거워서 이런 팔 쪽에 이제 닿으면은 화상을 입을 수도 있는 그런 조건인데, 이제 너무 둔탁하거나 두껍거나 하면은 작업이 잘 안 나오고, 그리고 또 이제 여름이잖아요. 겨울은 그나마 난데 여름이면은 또 더우니까 더워서 이제 또 하기가 힘들고, 그런 여러 가지 좀 상황이 있어서 거기 좀 적합한 제품이 있나를 좀 봤는데, 한 여기 정도까지 오는 아라미드 재질의 팔토시를 받고, 그게 다른 재질보다는 좀 얇더라고요. 얇고 어쨌든 중요한 어떤 내열성도 좀 할 수 있어서, 그거 다행히 이제 업체 쪽에서 샘플을 저한테 하나를 주셔서 그거를 지금 현장 쪽에 넘겨서 테스트 한번 착용해 보시고 테스트를 해보라는 말씀을 드려서 지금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다른 하나는 저희 공장이 이제 칼을 좀 쓰는 과정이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케이블 타이를 자른다거나, 혹은 뭐 비닐 패킹을 자른다거나, 아니면은 뭐 포대를 자른다거나, 뭐 그런 칼을 쓰는 과정들이 있는데, 보니까 그 칼을 쓰는 과정에서 이제 손을 미끄러지거나 뭐 어떻게 해서 손을 베이는 경우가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관련된 좀 용품이 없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갔는데, 그 세라믹 칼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이제 날은 딱 요만큼밖에 안 나와요. 요만큼밖에 안 나오고, 이제 실제로 이렇게 손을 베보니까 뭐 베이거나 그러진 않아요. 베이거나 그러진 않는데, 다만 이제 스틸 칼보다는 어떤 그 커팅 능력이 좀 떨어지겠죠. 떨어지는데 어쨌든 안전 칼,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 있는, 손이 베이지 않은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 있는 칼이어서 그 세라믹 칼, 그거를 좀 눈여겨봤고, 그 다음에 다른 하나는 저희가 이제 근골격계 관련된 어떤 요소들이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품 소재를 장비에 투입할 때 scooping을 해갖고 이제 넣어야 되는 그런 것도 있고, 혹은 이 대차로 끌고 온 거를 뭐 대차로 끌고 온 뭐 이렇게 쌓여 있는 거를 다시 들어서 이제 장비 그 소재 투입하는 그 부분에다가 안착을 시켜야 되는 그런 거. 그러니까 들어서 내리고 뭐 이런 것들, 혹은 장비에서 조립이 돼서 나온, 그리고 조립이 되면은 다 그 플라스틱 박스에 이렇게 담겨지거든요. 근데 그 담겨진 게 198, 아니, 7, 8, 뭐 작게는 8kg에서 많게는 12kg까지 그 박스 하나의 무게가 그 정도 돼요. 그거를 이제 대차에다가 다시 이제 올리는 그런 과정들에서 허리나 어깨 부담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해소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을까 해서 봤는데, 그 현장에서 본 거는 이제 그 exoskeleton이라고 해서 이제 기계적인 그 외골격, 입는 형태의 외골격 장비, 보조 장비 같은 걸 봤어요. 근데 이제 그 현장에 있는 업체에서 가져온 거는 자세가 이렇게 요렇게 됐을 때, 요렇게 위에서 손이 좀 위에서 작업을 해야 될 때 이제 적절한 장비였고, 업체랑 좀 이야기를 해보니까 이렇게 들어서 올리는 적재하는 과정에서 허리의 통증 부담을 완화시켜주는 장비는 현재 미국 업체랑 지금 협의를 하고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대당 가격이 생각보다 세서, 그거는 아마 좀 아직까지는 저희 공장에서 받아들이는 데는 쉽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했는데, 그것도 어쨌든 되게 주요한 장비였고, 왜냐면 제가 최근에 봤던 뉴스 중에 국내 뉴스였는데 국내에서 뭘 개발해 갖고 이제 이렇게 뭐 날르는, 서서 이렇게 날르는 걸 하는데 그것도 exoskeleton 같은 거였거든요. 그 외골격 장비를 입고 하니까 훨씬 부담이 적다, 이런 뉴스를 봤기 때문에 그것도 유용하겠다라고 생각은 들었지만, 어쨌든 아직까지 가격은 좀 많이 비쌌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요거 정도 세 가지 정도의 제품을 좀 눈여겨봤고, 그 다음에 그런 것도 있긴 있더라고요. 뭐 조끼를 입었는데 그 조끼에 여러 가지 이제 전자장비들이 달려 있어서, 예를 들면은 이제 기존에 세팅된 어떤 위험 지역, 위험 지역에 대한 어떤 그런 거, 뭐 지게차에 대한 거, 그런 것들을 sensing을 해갖고 막 알람을 주는 거예요. 예. 그러기 위해서는 위험 지역에 대한 어떤 그 전자적인 인식도 필요할 거고, 지게차에도 전자적인 인식이 될 수 있게끔 어떤 장치가 있어야 되겠죠. 예, 그런 것들도 있었는데 아마 그런 거는 모르겠어요. 건설 현장이나 그러니까 여러 가지 위험 요소들이 굉장히 다발적으로 막 산재해 있는 그런 현장은 되게 유용할 것 같은데 그것도 가격은 좀 비싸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제품을 좀 알아봤고, 뭐 제품명이나 뭐 회사 브로셔를 보여주기에는 뭐 광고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그냥 말씀만 드리고, 혹시라도 이제 가신다면 이런 것도 한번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좀 그 안전보건 박람회 다녀온 거, 그 다음에 거기에서 이제 구독자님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 또 좋았다라는 거, 그리고 제가 좀 눈여겨본 제품들 몇 가지를 말씀을 드렸고, 다시 한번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리고, 더 좋은, 더 좀 실질적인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참고로 혹시 뭐 눈치를 채셨을지 모르겠는데 이 촬영하는 공간이 좀 바뀌었죠. 예. 제가 차를 바꿨습니다. <laughs> 차를 바꿔서 뭐 애들도 있고 해서 좀 더 큰 차로 바꿨는데, 확실히 요즘 나온 차라 그런지 뭐 여러 가지 좋고 뭐 좋은 기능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잘 타고 또 이 좀 더 좋은 환경에서 좀 더 좋은 컨텐츠를 찍을 수 있게 돼서 더 좋고 더 잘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